지난 시간에 우리는 새로 출시한 챗지피티5에게 쿠킹덤 분위기의 웅장한 오케스트라 음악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했었죠. 오늘은 챗지피티5 아이디어 그대로 그 음악을 직접 만들어 볼 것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작곡 프로그램은 MuseScore 4이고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과연 챗지피티의 아이디어는 정말로 정말로 옳을까요?
자, 첫 번째, 일단 제목을 정한다. 두 번째, 낮은 음역대의 악기들, 예를 들어 비올론첼로, 콘트라베이스로 베이스를 깔아준다. 여기에 팀파니는 덤이다. 챗지피티가 매 박자마다 베이스를 깔아달라고 부탁했기 때문에 매 박자마다 4분음표로 찍어준다. 자, 세 번째, 메인 멜로디를 바이올린으로 찍어준다. 여기에 챗지피티가 써준 멜로디도 까먹지 말자. 자, 이제 다 만들었으니 슬슬 들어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조금 아쉽다. 베이스가 단선율만 반복하고 있어서 그런가?
자, 오늘은 챗지피티 아이디어대로 쿠키런 킹덤 분위기의 웅장한 오케스트라 곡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듣기 좋으셨나요? 듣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듣기 거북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